여기 한 여성이 과일을 깎고 있습니다. 이 쇼츠는 해외에서 조회수 2억을 달성하며 해외
야, <laughs> 야, 바나나 개잘 깎네. 저기 할아버지, 이거 얼마 안 되는데 이거 쓰세요.
5,000원이나. 아이고 이런. 감사합니다. 잘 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오늘도 좋은 일 하나 했다. 아, 사람들의 그 시선 짜릿해. 아, 이제 자야지. 자기 전에는 뭐야, 유튜브 쇼츠. 이 요즘 이게 편해. 이게 엄지 손가락만 까딱 올려도 다른 영상 나온다고, 재밌는 걸로.
여기 중국의 한 남성이 노숙자의 돈을 빼앗아 자기의 지갑에 넣고 있습니다.
뭐야, 이거 나잖아.
이 영상의 댓글 반응들은 역시 생긴 대로 논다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관련 영상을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보세요.
아, 뭐야 이게, 누가 올렸어 이 영상? 아, 여기 있네 이 할아버지. 아, 다행이다.
씨발.
<clears throat> 저기요 할아버지.
자네. 아이고, 어제는 정말 고마우이.
아유, 할아버지 그게 아니고요. 일어나 보세요. 아, 일로 와봐요. 이거 보고 저 카메라 보시고, 이 청년은 제 돈을 뺏은 게 아닙니다. 준 것입니다.
이 청년은 제 돈을 뺏은 게 아닙니다.
<laughs> 잘하시네 할아버지. <laughs> 하트도 하고 저랑. 예.
사랑해요.
옳지, 그렇지. 자, 여러분들 보셨죠? 저는 이 할아버지 괴롭히거나 뭐 그런 게 아닙니다. 이 사이 좋습니다 할아버지랑. 자, 똑똑히 찍어요. 자, 그래, 빨리 찍어 이렇게. 아빠 안녕히 주무셨어요.
너 일로 와봐.
너 임마 이거 영상 뭐야?
뭐가요?
이 영상은 아버지와 아들이 함께 노숙을 하는 영상입니다. 저렇게 가난해도 가족끼리 행복을 잃지 않는 것이 참 많은 생각을 들게 하네요. 여러분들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
아, 이 새끼 누구야 진짜!
이런 애비 없는 새끼.
아.